예, 보이십니까? 어, 어, 울렁울렁거린다. 어. 이천구 년 칠월 십사일 금빛색으로 물든 갠지스강에서 구용강입니다. 지금 시작 시간이 새벽 다섯 시 삼 분인데, 예, 이렇게 지금 갠지스강이 금빛으로 물들었습니다. 어, 며칠을 썼는데 어, 실제로 보니까 정말 멋있습니다. 국물, 구름도 멋있고 확연히 차이가 나네요. 예, 바라나시 화장장입니다. 보이십니까? 여기가 사람을 태우기 위한 땔감을 쌓아두는 곳 같습니다. 아, 예. 어, 더 접근해서 사진 찍으면은, 이 동영상 촬영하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여기, 여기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